澳门顶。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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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늘 주제는, 오늘 주제는 뭐냐면요, 이겁니다. 오늘 주제는, 자, 오버클럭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버클럭은, 자, 씨피유 오버가 있고요. 잠깐만요. 씨피유 오버, 램 오버가 있어요. 자, 현재, 자, 일단 먼저 확실한 것부터 하나 설명해 드리고 갈게요. 이거부터 설명하고 갈게요. 네. 이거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네. 자, 램 오버 편 보겠습니다. 램 오버. 자, 램 오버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그 하는 경우에 삼성램을 가지고 하고요. 주로 삼성램을 주로 하고, 그 시-, 실제 행위는 만 칠천이나 만 구천이백, 이만 천삼백 요런 삼성램은 종류가 요렇게 세 개가 있어요. 디디알 쓰리가, 디디알 포가. 그럼 요 램들을 이만 오천육백, 예, 삼, 다른 말로 삼천이백이라 부릅니다. 으로 오버클럭 하는 행위가 램 오버클럭이에요. 자, 이게 램의 오버클럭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 삼성램. 예. 자, 요걸 할 때, 어, 벼-, 내구성에 대한 변수가 될 만한 부분은요, 삼성램은 기본 전압이 일 점 이 볼트예요. 그럼 이거를 일 점 삼오 볼트까지, 예, 한다. 아, 이게 삼성램이에요. 예. 근데 자, 여기서 그러면 이게 뭐, 어떤 것이냐, 이걸 하면 뭐가 잘못되느냐. 자, 전압을 올리게 되면요, 발열이 올라갑니다. 자, 일단 이건 상식이에요. 알아두십시오. 자, 전압을 올리는 행위는 발열을 상승시킵니다. 예. 자, 그러면 자, 일 점 이 볼트에서 일 점 삼오로 올렸을 때 얼마나 많은 열이 올라가느냐. 잠깐만요. gain을 좀 줄일게요. 자, 얼마나 많은 열이 올라가느냐. 엄청나게 많은 열은 아니야. 방열판으로도 커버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그리고 많은 튜닝램을 만드는 회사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삼성램은 요 삼천이백 수치가 존나 잘 들어가거든요. 따지고 보면 있잖아, 값만 집어넣으면 공짜야. 이거는 진짜 손해볼 게 씨발 하나도 없어. 그냥 방열판 제일 싼 게 두 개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한 개 이천오백 원이야. 이거 그냥 램당 한 개씩 사면 돼. 공짜나 마찬가지야. 공짜나. 그리고 하다못해 B보드, H보드에서도 이천, 아니, 이만 천삼백까지는 오버할 수 있어.
이만 천삼백까지 오버할 수 있습니다. B보드랑 H보드도 이만 천삼백까지 할 수 있어. 이거는 있잖아, 솔직히 안 하는 게 병신이야. 이건 안 하는 게 병신이라고. 몰라서 못하는 거지 알고 안 하면 병신이라고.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얘기해 줄게요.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얘기해 줄게. 자, 자, 만 칠천을 이만 천삼백으로 할 때, 그리고 아, 물론 체감은 별로 없어요. 삼천이백 했을 땐 체감이 좀 있을 수 있어도 만 구천이백에 이만 천삼백 전압 똑같습니다. 일 점 이 볼트야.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타이밍만 바꾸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타이밍만 바꾸면 된다는 얘기라고. 이런 부분이에요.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잘 몰랐던 부분이잖아. 근데 내가 이거 씨발 실제로 해보고 하는 얘기야. 아, 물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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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실제로 자, 인텔의 경우로 얘기해 볼게요. 인텔, 인텔, 인텔. 자, 적용했을 때 방열판으로 커버 가능한 수준입니다. 측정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예, 그 방열판으로 커버 가능한 수준입니다. 자, 인텔의 경우, 자, 만 구천이백하고 이만 오천육백 합시다. 그러면 실제로 배틀필드에서 오 프레임 차이 나더라. 응. 적긴 해, 적긴 해. 오 프레임 차이면 적어, 적어. 적긴 한데 어쨌든 공짜잖아 이거는. 오천 원만 내면. 하여튼 오, 오 프레임 정도밖에 증가를 안 하더라고. 인텔 같은 경우는 체감상 성능 증가는 거의 없어요. 근데 그래도 오 프레임 차이 나더라. 하여튼 이게 공짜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네, 공짜라는 거. 자, 그럼 씨피유, 씨피유 얘기해 볼게요. 씨피유. 자, 씨피유. 자, 씨피유는 봐봐. 예를 들어서 팔천칠백 케이를 내가 샀어. 그러면 얘는 어, 육, 육 코어 다 사용하면 사 점 삼밖에 안 돼. 사 점 삼까지밖에 안 올라가. 타이밍은 제가 그 램 관련된 영상 올린 거 있습니다. 육 코어 사용하면 사 점 삼이라고. 자, 그럼 팔천칠백 볼게요. 마찬가지로 육 코어 다 사용하면 사 점 삼이야. 자, 뭐 느끼는 거 없습니까? 여기서 느끼는 게 있어야 돼. 뭐냐면요, 오버클럭 안 하면 씨발 이 두 개는 똑같은 씨피유야. 이 두 개는 똑같은 씨피유라고.
그러니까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오버클럭을 안 할 거면 K 버전 사지 말란 얘기예요. 그럴 거면은 오버클럭을 안 하는 사람한테 K 버전을 추천하면 안 되지. 그지 않겠습니까? 나는 오버 안 할 사람한테 K 버전 추천 안 해. 그래서 실제로. 알겠죠? 자, 봐봐. 육 코어 다 사용하면이라고 했잖아. 육 코어 다 사용하면. 그러면 자, 육 코어를 다 사용하잖아. 근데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쓰면 요즘 게임들 다 멀티코어잖아. 그러면은 clock 똑같잖아. 단일은 조금 달라요. 근데 씨발 요즘 어떤 게임이 단일을 쓰는데 램오버는 할 사람들 하면 체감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램오버, 아니, 그러니까 오버클럭을 하면 안 되는 이유는 난 동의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이런, 이런 게 있다는 거야. 알고는 있으라고. 어. 라이젠은 어, 모든 버전 다 오버클럭 할 수 있습니다. 야, 이게 인텔이에요, 인텔. 자, 그리고 자, 예를 들어서 또, 또 더 볼게요. 자, 팔천육백 케이 있죠. 자, 얘는 clock이 제가 알기로 사 점 삼까지예요. 사 점 삼. 그리고,
제이더블유 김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팔천육백은 어, 몇인지 기억이 안 나요. 예, 기억이 안 나요. 예. all core 기준으로 몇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도 있잖아. 얘도 오버클럭 하잖아요. 오 점 영도 찍을 수 있어. 예. 이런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어, 그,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자, 자, 다른, 다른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팔천칠백 케이의 경우에는 엠씨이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버를 하지 않더라도 팔천칠백과는 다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아, 물론 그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하지도 않을 거야. 근데 현실은 이게 아니고요. 이게 아니고, 자, 팔천칠백 케이에, K에 플러스 엠씨이를 하게 되면 일단 팔천 모든 clock이 사 점 칠까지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링스 안 돌아 이거. 노트 따로 링스를 못 돌려. 내가 백 도 찍는 거 확인했어요. 수냉 쿨러로. 그때 커세어 사용했습니다. 커세어 백 아이 브이 투로 이걸로 백 도 찍었어. 삼십 초 만에 바이 했어요. 예. 이게 결론이었어. 자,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 엠씨라는 기능은 존나 멍청합니다. 전압값이 존나 과도하게 높아요. 그래서 자, 이 팔천칠백 케이는 뚜따가 반드시 필요해. 이 K 버전은 뚜따가 필요해. 자, 자, 정리해야겠습니다. 링스는 오버클럭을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가혹한 프로그램이고 그걸 통과하면 오버클럭이 잘 된 것으로 판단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자, 자, 겨, 자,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정리. 자, K 버전은, 예, 오버클럭을 할 때 뚜따가 없이 매우 어렵다. 수냉을 사용하더라도. 자, 이게 결론입니다. 이게 이게 결론이고요. 그리고 엠씨이는 무용지물이다. 뚜따 없이 무용지물이다. 그리고 자, 그러므로 팔천칠백과 팔천칠백 케이는 매우 노오버시 성능이 매우 유사함.
생민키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그러니까 오버를 안 할 사람들은 K 버전을 살 필요가 없음. 자, 그리고 K 버전을 샀다면 오버를 해야 어, 병신이 아닌 겁니다. 언젠간 해야 돼. 어, 당장은 안 해도 언젠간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걸 몰랐으면 어쩔 수 없지. 이게 몰랐으면 어쩔 수 없어요. 알고도, 알고도 K 버전을 넣잖아. 그럼 씨발 존나 잘못된 거야. K 버전을 넣는 업체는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하여튼 오버클럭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오버가 가능한 시스템을 샀으면 오버를 하고, 오버가 불가능한 오버를 할 생각이 없으면 오버를 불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성하자. 이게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오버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자, 이게 결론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자, 그리고 번외편으로 하나 더. 솔직히 말할게. 내가, 내가 오버클럭을 제대로 하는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건데, 내가 컴퓨터 이십삼 년 차거든? 어, 내가 이십삼 년 차야. 번외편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솔직히 말해서 오버클럭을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오버클럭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일 거예요. 어. 오버클럭을 제대로 할 줄 모를 거야. 그거를 공부할 자신도 없을걸? 내가 있죠. 오버클럭 이거 작년에 공부했어. 네, 작년에 공부했습니다. 어, 작년에 공부했는데, 어, 그 내가 실제로 일주일 동안 공부했어. 예, 그 뭐지? 그 한국어 자료하고요, 외국어 자료하고 동시에 그 해서 내가 일주일 걸렸어 공부하는데. 솔직히 말할게요. 오버클럭 하는 사람 부럽습니다. 예, 오버클럭을 안 하는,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오버클럭을 자신 있게 하는 사람이 부럽습니다. 내가 장담하는데. 왜냐면 적은 돈을 들여서 성능을 뽑아내거든. 왜냐면 성능을 더 뽑으면 씨발 프레임이 더 많이 나오거든. 그건 팩트거든. 존나 부럽습니다. 내가 장담하는데. 근데 오버클럭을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할 줄 몰라서 그런 거야. 할 줄 몰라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업자 입장에서는 진짜 할 줄, 할, 진짜 할 줄 몰라서 그런 거일 거고, 내가 봤을 때는 어, 할 줄 알아도 있잖아. 그거를 제대로 할 줄 모르는 거야. 어, 감당할 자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감당할 자신이 없는 거야. 나 봐봐. 오버클럭 해서 존나 나가잖아. 감당할 자신이 없는 거라고 그거는. 나 오버클럭 해서 컴플레인 진짜 거의 안 들어오거든? 왜 안 들어오겠습니까? 작업을 제대로 하니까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대홍수 파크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수명이 솔직히 짧아지긴 해요. 근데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팅 잘하면. 정리몰 사용하지 않고 딜러몰 사용합니다. 아, 하여튼 오버클럭을 해야 되는 이유였습니다.